최근에 여러분께서 정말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시고 해서 우리 김용태 의원도 뽑았지만 딱 2년 반 전입니다. 여러분께서 정말 마음을 모아주셔서 윤석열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그 당시 문재인 정부의 실정, 정말 경제 때문에 어렵고 부동산 폭등시키고 나라 부채 이렇게 키우고 탈원전한다 그러고 최저임금 막 올리고 이래가지고 정말 어려웠습니다. 어려웠고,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전에는 조국 사태, 조국 입시 비리 사태 여러분 잘 기억하시죠? 예, 그래서 뭐 광화문에 많은 분들 모여서 그때 규탄다고 이랬습니다만은 그 실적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안 되겠다, 정권을 바꿔야 되겠다 해서 정말 사람에 충성하지 않고 나라 국민에게 충성한다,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면서 나라를 바로 잡아줄 것으로 기대해서 여러분께서 윤석열 대통령을 뽑아서 대통령을 당선시켰습니다. 그 후로 정말 많은 일을 했습니다. 뭐 경제 분야 성과도 많고 외교안보 분야도 성과도 많고 쭉 해오셨는데, 그 이후로 하면서 역시 국정이라는 게 어렵습니다. 이해관계도 많고 또 국내 상황도 복잡하게 자꾸 변화하고 이러는 과정 속에서 또 국민들께 실망시켜드리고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부분도 많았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또 열심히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 국민들의 피부에 와닿게 뭔가 좀 더 많이 기대를 했는데 거기에 기대에 대한 실망도 있고, 또 이재명 대표 등 이렇게 소위 말해서 범죄 혐의가 많은 사람들, 이거 어떻게 사법적으로 왜 빨리 처리를 못하나, 이런 데 대한 실망도 있었을 겁니다. 제가 저 방송이 지금 뭐 녹화한다고 돌아가고 있어서 제가 조금 더 쉬운 말로, 더 거친 말로 해야 되는데, 그거 뭐 안 해도 아실 겁니다. 뭐 이재명 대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여러분 늘 그 아쉬워하는 그 표현을 저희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등등 있는데 거기에 대한 기대에 못 미치니까 거기에 대한 실망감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주변에 걱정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당원 동지들께서도 이 지지율도 떨어지고 국정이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우리가 뽑은 대통령인데 좀 더 국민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하면서 실망도 조금 하시고, 그래서 최근에 지지율도 좀 좋지 않고 뭐 그랬습니다. 그런 걸 다 종합해서 아시다시피 지난 7일 날 대통령께서 국민 담화 겸 기자회견을 하셨고, 나름대로 솔직하게 진솔하게 여러 부분에 관해서 어떤 모자라는 부분은, 기대에 못 미친 부분에 관해서는 제 불찰이다, 제 부덕의 소치다 하면서 그렇게 큰절 올리면서 사과도 하셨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 추스려서 부족한 부분은 더 잘 하겠습니다, 이런 약속도 많이 드렸습니다. 이제 이거를 계기로 해서 이제 내일이 딱 2년 반 지나는 이제 반환점을 돕니다. 사실 오늘 2년 반 오늘에 우리가 선거를 했죠. 이제 반환점을 돌면서 성과도 있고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만은 이 부족한 점은 이제부터 좀 더 우리 국민들께서 다가올 수 있는, 피부에 다가올 수 있는 성과를 내는 시간으로 이제 박차를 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과 정이 똘똘 뭉쳐서 화합하고 단합해서 우리 여기 계시는 당원 동지뿐만 아니고 국민들이 이 소위 말해서 박수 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이 잘해 나갈 겁니다. 여러분께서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들이 첫째 잘하겠습니다. 정부가 잘해야 되고, 그리고 중앙당에서 저같이 지도부에 있는 사람들, 여기 우리 의원들이 김용태 의원 포함해서 다 힘을 모아서 잘하겠습니다. 잘할 테니까 여러분 너무 야단만 치시지 마시고, 이럴 때 또 격려도 필요하고, 이럴 때 특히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줘야 된다. 여기서 분열이 있으면 안 된다. 우리가 힘을 모으고 단합해서 정말 에너지를 모으고 해서 또 국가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다가오는 선거에 우리가 또 압승을 할 수 있는 그 에너지를 지금부터 만들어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 주실 수 있으시겠죠? 예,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늘 정치를 하면서 우리가 살펴야 되는 것은 민생입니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분들 우리가 조금 장사 좀 더 잘 되게 하고 애들 좀 더 잘 키우게 만들고 여기 일자리 좀 만들고 더 많이 만들고, 그러면서도 국가 안보도 튼튼히 하고 이런 것들을 다 원하고 그게 우리들 숙제입니다. 그걸 하기 위해서 국회도 열심히 돌아가야 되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22대 총선 지나고 나서 국회가 엉망입니다. 정말 저희들도 정치인으로서 정말 부끄럽고 죄송한 일이죠. 국회가 맨날 싸웁니다. 싸우는데 지난 총선에 저희들이 실패하는 바람에 이제 힘이 너무너무 부족해서 야당은 다 합하면 192석, 저희들은 108석입니다. 힘으로 도저히 되질 않습니다. 과거에는 의석수가 작아도 서로 여야가 협상을 하고 협치를 하면서 서로 주고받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무조건적으로 야당이 192석 모아서 힘으로 밀어붙이는 국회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정말 국회 쳐다보면 아주 속도 상하실 텐데, 왜 야당이 저렇게 힘자랑하면서 일방적으로 밀어붙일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저희들은 원인은 딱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재명 대표가 중간에 있습니다. 여러분 선거 때 기억하시지만은 선거 때 민주당 뭐 남의 당 사실은 공천 가지고 뭐라고 할 부분은 아닙니다. 그건 자기 책임하에 하는 것이니까. 그런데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보고 하면은 이재명 대표가 공천을 하면서 소위 말해서 친명은 모조리 공천을 하고 비명, 소위 말하는 자기 편 아닌 사람은 싸그리 아웃을 시켰습니다. 그 공천 과정의 뉴스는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왜 그랬을까?
본인이 지금 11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4개가 벌써 재판이 진행되고 있고 벌써 11월 달에도 1심 선고가 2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11월 15일, 또 하나는 11월 25일 2개 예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재판들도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사법 리스크. 이제 국회에 들어오지 않고 자기 세력을 만들어서 국회를 일방적으로 이렇게 몰아붙이지 않으면은 그 사법 리스크에 본인이 어찌 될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이제는 뭐 국회가 협치고 뭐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사법 리스크를 막아내기 위해서 방탄을 하기 위해서 모든 힘을 몰고 국회 운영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공천할 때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 편을 공천을 대거를 했을 뿐만 아니라 흔히 말하는 대장동 사건, 여러분 아시죠? 성남. 대장동 사건에 연루돼서 지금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데 거기에 변호사들을 대거 공천을 하고 그리고 당선을 시킵니다. 그리고 거기에 율사 출신들을 어디다 배치를 시키느냐? 바로 국회 법사위에 배치를 시킵니다. 지금 국회가 그렇습니다. 거기에 법사위원장이 지금 소위 말하는 무소불위의 상임위 위원장으로 전행을 하고 있는 가운데 그게 법사위원들이 사사건건 이재명 대표를 막아서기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다. 급기야 어떤 사태가 벌어지느냐? 이재명 대표 또는 민주당에 대해서 이제 검사가 수사를 하고 그 다음에 기소를 합니다. 그 수사검사, 기소한 검사들에 대해서 바로 민주당이 예전에는 법정에 가서 항의를 하고 뭐 정치적으로 항의를 했는데 이제는 국회의 힘을 이용해서 검사를 탄핵을 한다고 탄핵을 남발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여기 계시는 분들, 저도 살다 보면은 우리가 죄를 지으면 안 되고 음주운전도 하면 안 되고 뭐라도 실수하면 안 되는데 어쩌다가 경찰에 갈 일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면은 우리가 조사에 응하고 증거 들이대고 나는 죄가 없다, 또는 죄가 있으면은 가볍게 어떻게 죄를 좀 경감해서 그냥 죄값을 치르고 이렇게 사는 게 보통 사람입니다. 그런데 살다 살다가 아니 기소되고 조사를 받은 사람이 이거 수사한 경찰, 검찰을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이 판사, 불리한 판결을 하는 판사를 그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이러면서 그 검사를 탄핵을 하겠다고, 국회 힘으로, 국회 의석수의 힘으로 탄핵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사를 탄핵하고 그 다음에 중앙지검장을 탄핵하고 검찰총장을 탄핵하겠다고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세상에 살다 살다가 이런 경우는 저희들이 본 적이 없습니다.
바로 이러한 행태로 국회를 운영하다 보니까 국회가 엉망이 되고 있다. 바로 이것을 막기 위해서 이제 국회에서 안 되니까 지금 어디냐? 바로 이 시간쯤에 오늘 4시부터 광화문에 모여서 이제 민노총, 요즘 민노총 보니까 전 민노총 간부들이 간첩 행위를 해가지고 지금 뭐 선고를 받고 지금 이렇습니다. 15년 뭐 이렇게 선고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혐의가 있는 그런 좌파 노조 세력과 함께 연대를 해서 이제 대규모 장외 집회를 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사람이 떳떳하면은, 무죄가 확실하면은 집회를 하고 부르짖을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냥 판결을 받으면은 다 무죄인데. 그런데 이 양반들이 밖에 나가서 이제 그 장외 집회를 통해서 판사한테 압력을 가하려고 이렇게 어마어마한 집회를 또 기획을 하고 있다. 여러분, 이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헌법 질서가 무너지고 사법 질서가 무너지고 이러면 대한민국 근본이 다 무너진다. 최소한 의석수에 있어서 뭐 국회에서 어떻게 하는 거는 좋은데 이렇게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이러한 행위들은 우리가 단호히 막아서고 저지를 해야 된다. 그 현장에는 우리 국회에서 의원들하고 저희들이 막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민심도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은 이거를 직시하고 죄가 있는 사람은 벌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재판장에 가서 다퉈라. 그런데 이렇게 장외 집회하고 정치 집회에서 대통령을 탄핵시키겠다. 검사를 탄핵시키겠다. 대통령 임기가 아직 2년 반이나 남았는데 대통령을 끌어내리겠다. 이렇게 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에 대한 모독이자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행위다. 여러분, 이건 단호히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예. 여러분께서도 이런 지점은 반드시 깊이 인식하시고 동료들하고 함께 해 주셔야 된다. 본인이 떳떳하면은 우리가 15일, 25일 이번 달에 선고가 있는 이재명 재판에 재판 과정 생중계하라고 지금 저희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뭐 갑자기 예전에는 우리 당 관련 중요 재판이 있을 때 생중계하자고 그렇게 요구를 했고 생중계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그렇게 무죄로 떳떳하다 해놓고 왜 생중계하자고 그러는데 왜 안 하겠다고 그럽니까? 여러분, 이거 생중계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15일, 25일 반드시 생중계하고 떳떳하게 떳떳하게 국민들께 그 재판 과정 내용을 공개하고 심판을 받아라. 이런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저께 기자회견을 하고 사과를 하고 뭐 등등 했습니다. 물론 보시는 분에 따라서 뭐 나름대로 진솔하게 잘했다 하는 분도 계시고, 아이고, 그런 표현은 조금 안 했으면 좀 좋았을 텐데 너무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조금 부족한 측면이 있다, 걱정도 된다 이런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절과 함께 사과를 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무슨 사과냐 하면서 진정성이 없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비판하려고 그러면은 그럼 본인들은 사과를 잘 했어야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재명 대표는 그렇게 재판에 연루되어 있고 11개 혐의로 지금 기소가 돼서 움직이고 있고, 또 부인은 어떻습니까? 부인은 경기도지사실에 법인카드로 법카로 소고기 사드시고 초밥 사드시고 다 그래서 한 2천만 원 이상 쓴 걸로 지금 3년 동안 그런 걸로 나오고 하는데도 사과 한 번 한 적이 있습니까? 안 했죠. 그래가지고 뭐 민주당은 뭐 왜 130곳은 왜 압수수색하고 이렇게 탄압하느냐? 130곳이 어떤 곳인지 나옵니까? 사먹은 곳이 초밥, 소고기, 뭐 등등 과일 사드신 곳이 130곳 정도 되기 때문에 거기 가서 전부 영수증 추적하느라고 그래서 압수수색한 겁니다. 집을 130번 가서 압수수색한 것이 아니고 이렇게 엉터리 해놓고도 사과 한 번 없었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이 사과를 한 걸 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그러는 거. 이 사람들은 정말 내로남불이고 구안무치한 사람들이다. 절대 앞뒤가 똑같지 않은 이런 집단이니까 여러분께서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키고 윤석열 정부를 지키고 성공하도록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우리 김용태 의원이 더 큰 의정 활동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힘을 모아야 된다. 여러분, 이 지점에 다시 한번 김용태 의원의 그 선두에 섰음을 응원하고 박수를 크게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나중에 마무리하면서 조금 더 마무리하면서 제가 김용태 한번 더 할 테니까 그때 세게 하십시오. 네. 자, 뭐 아마 자세한 거는 이제 우리 최고위원께서, 김민전 최고위원, 우리 박수민 의원께서 여러 이제 강의를 길게 하실 겁니다. 이제 저희들 중앙당에서 잘하겠습니다. 부족한 부분 좀 더 깊이 성찰하고 민심에 다가가지 못한 부분을 더 많이 저희들이 추스리면서 우리 국민들이 아, 이제 열심히 하는구나, 잘하는구나, 더 큰 박수가 있을 때까지 더 열심히 뛸 것입니다. 그리고 김용태 의원과 함께 저희들이 손잡고 열심히 이 국민들께서 큰 박수가 있을 때까지 열심히 활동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정말 지역에서도 이제 여러분께서 뽑은 대통령, 성공한 대통령으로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국민의힘이 중앙당에서도 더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현장에서 많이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속으로 또 그러실 분이 있을 겁니다. 우리는 단합해서 우리는 잘할게. 근데 너 중앙당에서도 좀 잘해주라. 너도 단합해가지고 힘 모아서 잘해주라 이렇게 하실 겁니다. 저희들이 잘할 겁니다. 염려 마시고 당정도 함께 긴밀히 소통하면서 잘할 것이고 또 우리 당에서도 우리 의원들과 함께 정말 의기투합해서 힘을 모아서 잘해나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모쪼록 오늘 정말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셨으니까 우리 국민의 힘을 중심으로 많은 힘 모아주시고 특히 여러분께서 뽑은 우리 김용태 의원이 더 큰 정치인으로 더 큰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